인구가 늘고 있는 평택시의 요즘 고민 중에 하나는 바로 폐기물 처리장입니다. 폐기물 증가로 기존 처리시설 용량이 부족해지고 있기 때문인데요. 평택시가 소각장과 매립장을 추가 건설할 예정이지만 대상지 선정이 쉽지 않습니다. 배상민 기자입니다.
2019년 말 가동을 시작한 평택 에코센터. 생활 폐기물 1일 처리 용량은 250톤, 현재 반입량은 273톤으로 23톤을 추가로 처리하고 있습니다. 폐기물 발생량 증가로 1일 189톤의 폐기물 처리 시설과 175톤의 매립시설이 필요한 상황. 평택시가 소각 매립시설 추가 건립에 나섰습니다. 시는 지난 1월 환경복합시설 설치 타당성 조사 용역을 진행했습니다.
희입니다. 평택시 환경복합 소각장과 매립장 부지는 민간투자사업 방식으로 추진할 예정이며 2028년부터 1단계 소각과 매립시설, 2단계 매립시설을 단계적으로 설치하고 2030년 준공, 2031년 가동 예정으로 2063년까지 32년간 운영할 계획입니다.
소각 매립시설은 1일 기준 생활과 사업장 폐기물 소각시설 550톤, 매립시설 475톤, 주민 편익시설, 스포츠시설 등이 들어서게 됩니다. 주민 인센티브도 제시했습니다.
합성된 BT에 따라서 폐기물 반입 수수료의 20% 이내를 주민지원기금으로 마련하게 되면 연간 최대 40억 원 규모가 되며 시설이 운영되는 32년간 총액은 약 1280억 원을 소득증대, 복리증진, 육영사업 등의 주민들을 위해 지원할 예정입니다.
사업 부지는 대규모 면적 확보, 지역 여건, 토지 규제 사항 등을 고려해 현덕면 대안리와 기산리 일대를 검토한다고 덧붙였습니다. 해당 지역 주민들은 강하게 반발하고 있습니다. 주민 동의 없이 일방적으로 시가 사업을 추진하고 있다며 분통을 터뜨립니다.
그 평을 이용해서 꼭 유지를 해. 사전 설명도 없이 여기다 짓느냐 이거요. 그 몇십만 평을. 예? 그리고 거기서 우리는 그 소각장 다이옥신 다 맡아가면서.
여기다 묻으면 그 침출수가 어디로 갈까요? 평택 호로다가 전부 들어가게 돼 있습니다.
시는 대상 지역 주민 설득이 어려울 경우 다른 지역을 검토하겠다고 설명했습니다. Btv뉴스 배상민입니다.